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협회가 주최하고 대한민국 국회와 언론인들의 엄격한 기준과 공정한 심사로 선정되는 2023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 시상식에서 영종도 해산물, 활어회 전문점 진로수산의 장정자 대표가 고객 서비스 만족부문 국회 상임위원회 위원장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인천의 관광명소인 영종도 구읍뱃터에 위치한 진로수산, 진로식당은 소비자가 대형 활어 수족관에서 선택한 각종 해산물을 상차림과 함께 먹는 원스톱 활어회 전문점으로 인천 시민이 믿고 즐겨 찾는 맛집으로 더 유명합니다. 신선한 참맛을 제공하기 위해 신선도 유지와 청결성을 제일로 강조하는 장정자 대표는 품질 좋은 음식을 착한 가격대로 제공해 소비자가 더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정자 대표는 지역사회 봉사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아동센터 아동들과 선생님 및 관계자들을 초청해 식사를 대접하며 기부 챌린지 나눔 행사에도 꾸준히 참여해 지역사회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올해 사회공헌 봉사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협회는 창립 29주년을 기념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며 사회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해온 각계각층의 지도자를 엄선해 그간의 희생과 노고를 격려하는 것을 목적으로 매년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